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상한 나라의 영태형입니다.
저는 이상한 나라에 놀러온 수련입니다.
자, 놀러 왔으니까 뭔가 대접하고 싶은데, 와, 가식적이죠.
와, 처음이야, 처음. 이런 적은 처음이네요.
자, 여름하면 저는 생각나는 음식은 사실 딱 하나밖에 없어요.
네.
뭐지?
빙수.
아이고, 어떻게 알았냐?
아, 빙수기 광고 리뷰하는데.
아, 너무 티났나? 자, 여름이 되면 전 빙수를 정말 좋아하는데 그 빙수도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먹었던 빙수 사실 얼음이 막 가자가자 씹히는 그런 거, 난 사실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이가 아파.
뭐야, 이거. 아.
근데 요즘 빙수들 보면은 뭐 눈꽃 빙수니 대만 빙수니 그래서 막 부드럽게 입에 넣자마자 싹 녹는 게 있는데, 집에서도 흉내를 내보고 싶어서 이런 빙수기를 한번 큰맘 먹고 장만을 해봤어요.
네.
이제 일본에서 나온 도시샤라고 하는 브랜드, 거기서 전동식으로 나온 제품인데 한 7만원대에 샀고요. 일본 제품이다 보니까 여기 밑에 도란스, 막 이게 도란스 연결을 하는 그 단점이 있는데요.
아, 번거롭다.
그래도 얘가 소비 전력이 25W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이따시만한 무거운 게 아니더라도 뭐 조그만 소형 변압기 같은 걸로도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제품 살펴보면은 뭐 아까 봤지만 그냥 심플해. 소다스트림처럼 생겼는데 이게 이렇게 열고 나면은 이렇게 여기 뭐 얼음을 갈 것 같이 생긴 이제 못이 막 좀 무서워요. 이게 만져보면 되게 따갑습니다.
그 얼음을 고정하는 역할이죠.
네, 돌아서 여기 갈아내는 거죠. 뭐 연필깎이 마냥.
네. 네.
이걸로 이제 얼음의 재질, 질감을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근데 이게 아까 청소가 힘들 거야 그랬는데 닦아야 될 부분, 얼음하고 맞닿는 부분들은 완벽하게 단독적으로 분리가 돼서 세척하기 크게 크게 어렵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법만 익힌 상태고 만들어 먹진 않았는데, 제가 마법의 레시피를 오늘 혼자 고민해가지고, 예, 제가 절대 미각을 갖고, 절대 미각의 영태형이니까 오늘 제가 만들었고요.
아, 이게 그 마법의 레시피입니까? 네.
저는 사실은 뭐 미사여구가 들어가 있는 빙수를 싫어해요.
절대
미사여구라고 하면 뭐 젤리랑 과일, 그 과일 통조림 젤리 이런 거 다 되게 싫어하고, 깔끔한 본연의 맛으로 얼음으로 맛을 낸 그 빙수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도 안 해봤죠?
네. <laughs> 구성은요, 방법은 쉬워요.
<laughs> 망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얼음을 그냥 얼려도 되지만 얼음을 뭐 여러 가지 맛있는 과일 과즙이라든지 우유에다 뭘 넣고 이렇게 얼리면은 이렇게 얼음을 얼릴 수 있는 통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들어있어요. 보니까 이제 이런 큰 거에다가 한 방에 얼리든지 요 반졸짜리에다가 나눠서 얼릴 수 있는데, 보니까 요거 하나가 얼추 한 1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저희가 얼려본 거는 뭐 큰 걸로 하나, 이런 A맛 비밀입니다.
네.
나중에 맞춰야 돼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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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B맛 이렇게 했는데 한번 빠르게 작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녹을 것 같아요.
자, 더워서요.
예.
자, 그리고 열어보고 안 해봤습니다.
자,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우리.
자, 그릇을 먼저 예쁘게 세팅하고,
자, 그릇 준비. 그릇 준비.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얼음의 질감을 조절하는 레버가 달려있잖아요, 이 안에.
네, 이쪽으로 너무 풀면 풀리니까 일단 최대로 잠근 다음에 한번 해보고, 그다음 약간 느슨하게 해볼게요.
아, 최대한 잠가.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잠그고, 첫 번째는 잠그고요.
오케이. 자, 최대한 잠금 모드.
아, 이거는 첫 번째 맛은 하나로 그냥 이 하나로만 먹어봅시다.
오케이. 자, 최대한 잠금 모드라는 거는 얼음날이 이 통 안으로 가장 많이 들어온 거죠.
붙은 거죠, 확.
그러면은 거칠게 갈리겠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네, 자, 아무튼 네.
그럼 제가 아까 설명서를 봤는데 이 얼린 이 얼음 덩어리를요, 이 안에다가 그냥 뒤집어 넣는 거야.
오, 그럼 다 떨어지네 이거? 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자,
오.
근데 이게 얼음이 아니야. 슬러시야.
자.
자, 아니, 됐어, 됐어. 해. 자, 해야 돼요.
아니야.
지금 해야 돼. 시간이 없어.
이거 걷어내라 그랬지. 얼음 더 땡땡 올려야 되나 보다.
그러니까. 자, 빨리, 빨리 꽂아, 이거.
몰라, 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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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꽂아. 안 꽂았어?
아, 왜 안 꽂았어요?
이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못해요.
꽂았습니다.
됐죠?
자, 갑니다.
자.
누르고 있어야 돼? 이게 뭐야? <laughs> 이거 질감이고 뭐고.
약간, 조금 위장 상태가 안 좋을 때, 숟가락, 숟가락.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아, 망했어.
이거 더 땡땡 올려야 되지.
더 뚱뚱 올려야죠.
근데 우리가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 아니었어, 그러면?
아, 또, 진짜 전날 했어요, 전날.
전날 우리가 지금 그래도 3시간 이상 올렸는데 다시 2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가야겠는데 빨리.
일단 먹어나 봐요.
자, 먹어봐.
이게 가장 거친 질감이죠.
오. 왜?
맛은 있다.
아니지.
아, 이런 질감을 낼 수가 있구나.
근데 이 질감이 어떤 팥빙수집에서 여러 명 먹다가 좀 바닥에 좀 남은 느낌이지, 알지? 이렇게.
근데 괜찮은데?
괜찮지?
이 모르는 거예요.
비밀 맛. 이따가, 잠깐만, 일단.
이 몇 개 넣었어요? 뭘 섞은 거야?
이거 바로 알려줘? 아니면 뭐,
아, 그러니까 몇 개인지는 알려줘야지.
3개.
3개 넣었어요?
딱 3개로 끝, 깔끔.
근데 되게 맛있는데?
이렇게.
아, 그리고 저희가 지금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저희가 꽝꽝 얼리진 않았어요.
근데,
그냥 죽처럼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이런 질감 내기 어려워요.
솔직히 말하면 아까 우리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이 정도 질감 정도에 이 정도 먹을 수 있으면은 나 맛있는데? <laughs> 나 맛있어.
괜찮아.
괜찮아. 처음에 비주얼이 좀 그랬는데요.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파는 거야.
파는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야, 이거 설빙에서 먹는 건데?
파는 거.
얼음만 만약에 좀 더 꽁꽁 얼렸다면 진짜 거의 완벽할 것 같아서 오늘 한번 해봤으니까 다음에 진짜, 진짜 다양한 레시피를 갖고 와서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어.
더 이렇게 보슬보슬했겠지. 오케이. 그래서 지금 이 느낌은 뭐냐면요. 망했다기보다는 잘 뽑아냈는데 조금 녹은 거야.
괜찮아. 그러니까 나온 지 좀 돼서 친구가 화장실 갔다 왔더니 아, 벌써 다 먹었어 아이씨 하면서 나 긁어먹는 느낌인데 손이 계속 가.
그런 느낌이지 맛있어요. 그런 느낌. 되게 되게 맛있어. 솔직히 놀랐어요.
그러니까 싼맛 이 맛이 아니거든요.
맛있어.
맛있지? 푹 찌지?
맛있어요.
내가 재료 알려주면 더 깜짝 놀란다는 거야.
그럼 지금 재료를 맞출까? 지금 맞춰?
이거 맞죠? 이거 맞춰.
지금 맞춰? 일단 뭐 기본적으로 우유.
우유입니다.
그죠? 우유고, 거의 단맛은 연유.
기본 우유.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어떻게, 맞아.
<laughs> 우유, 연유, 블루베리?
아닙니다. 싸구려, 딸기 시럽이라고 알아? 딸기 시럽이라고 팥빙수, 그 섞은 거야.
색깔이 보라색인데?
연유, 딸기 시럽, 그 너네 딸기 시럽 색소가 들어있는 거고, 거기 딸기 시럽에 딸기 과육이 되게 조금 들어있는데, 그거는 안 넣었어요. 그냥 딸기 과육, 물.
아니, 색깔이 보라색이라서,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일단은 굉장히 맛있다.
그냥 맛있죠?
그 연유를 잘 넣었네.
잘 넣었지. 연유 살짝 넣었어요.
오케이. 그럼 빼고, 그럼 녹기 전에 빨리 이것도 합시다, 그럼.
그 깊은 맛이 나더라고. 자, 다음. 자.
자, 오케이. 알았어요. 자, 진정하시고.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맛있다, 야.
그러면은, 아, 맛있어, 맛있어. 인정, 인정.
집에서 이거 해주나?
얘를 다시 끼고. 아, 이거 진짜 자녀들이 좋아할 것 같아.
이거, 나를 좀 풀었어?
나를 완전 풀었어요.
완전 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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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완전 풀면 이렇게 가늘게 나오겠지.
근데 지금 너무 안 얼어가지고 두 개 다 넣어버리면.
아, 얘는 좀 얼었어.
오, 얘도 얼었네, 얘도 얼었어.
얘는 얼었어.
얘는 얼었네. 안쪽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지금 급하게 하느라고 맨손으로 만졌는데 저 화장실 방 갔다 왔거든요.
아, 괜찮아. 지금 괜찮아. 이 정도 마시면, 뭐라고?
손 닦았어요.
아, 이거, 조심해.
이게 그러니까 잘 빠져, 잘 빠져.
야, 근데 이거 잘 넣어야 돼.
근데 이거 잘 낼 것 같아.
이게 레고 같은 겁니다.
잠깐만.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오케이.
아, 손, 아.
자, 물티슈, 물티슈.
자, 바로, 바로, 바로.
자. 근데 이게 계속 녹고 떨어지니까 이제 닦을 거를 준비하시고,
먹어봤자. 이거 잘해야 돼요. 잘해요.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눌러서, 눌러.
눌러야 되는구나.
자, 잠갔죠?
오케이. 좋아, 좋아.
잠겼어요? 여기 잠겼어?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보죠, 바로 가보죠.
자, 그러면은 날을 가장 뺀 상태 갑니다.
여기서 실패할 수도 있어. 자, 해봅시다. 안 나오는데? 너무 물처럼 나온다.
아, 그러면은 오케이.
안 돼. 잠깐, 잠깐, 잠깐.
날을 좀 잠글게요.
아까도 너무 푸는 거에 대해서 빨간색 표시가 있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땅땅 온 거는 내가 볼 때 이게 깎아내는 것처럼 이렇게 길게 뽑아내는 것 같더라고. 길게.
자, 날을 좀 잠갔습니다.
잠갔습니다.
자.
적당히, 적당히 잠깐. 우와! 오오오, 우와! 오오오오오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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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이거 맛있. 오오오. 잠깐만. 이거, 우와, 대박. 이거 진짜, 이거 보이나? 이거, 이 텍스처가?
야, 이거 데몬. 내가 대만.
대박. 아, 대박.
데몬이래.
장난 아니야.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대만 그거야.
아, 맛있어야 될 텐데.
야, 빼봐요, 빼봐요.
아, 나 이거 잘 먹겠지.
대만 그건데?
오, 잠깐만, 이거. 아이씨, 아깝게 너무 강렬해갖고, 근데. 이게 또 더 완벽하다.
근데 이거 너무 달아.
내가 실수했다. 아, 아까 거부터, 이거부터 먹었어야 되는데.
아까 우유에 연유 때려 넣은 거죠, 이거.
네. 아까 처음 먹었던 거는 연유를 좀 적게 줄이고 딸기 시럽으로 냈는데 이거 너무 달다.
너무 단데 맛있어요. 너무 달아. 그럼 상상을 해봤거든요. 내가 아빠야. 주말이야. 애들 막 자고 있잖아. 여름에. 아빠 더워. 선풍기 켜주세요. 에어컨 켜주세요. 잠깐만 기다려. 이거 미리 한 6개 정도 올려놓은 다음에 이모랑 대접에다가 해줘. 갖다 줘. 최고죠.
이거 달긴 한데요. 제가 솔직히 그 빙수 식감이랑 그나마 비슷한 식감이라고 해서 와라는 아이스크림을 내가 편의점에 사 먹는데 사실 그게 더 달고, 근데 그거보단 이게 더 나아.
끈적거려. 아, 좋아요, 좋아해.
오늘 방송 망할 줄 알았거든. 그냥 근데 이거
만약에 이 기계가 없는데 이런 느낌을 내고 싶으면 이렇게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굉장히 정교한 칼로 그 우유 덩어리를 정말 미세하게 칼로 샥, 샥.
아, 장인.
그럼 이런 느낌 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얘가 대신해 주는 거 아니야.
아, 순식간에.
그리고 제가 이런 비슷한 제품들을 몇 번 산 적이 있어요.
진짜?
아이스크림 만들어주는 기계부터 해가지고 얼음 가는 기계부터 해가지고 다 해봤는데 그거의 단점은 뭐냐면 위생.
그치.
이렇게 100% 분리가 안 돼요.
그니까.
그러니까 뭐 뚜껑은 분리되는데 뭐 아래는 붙어 있어가지고 그게 물이 들어가면 기계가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게 항상 문제였는데 얘는 너무 머리가 좋아.
와. 오.
다 분리되고.
이게 일본에서는 이미 가정에 유명한 상품이라 이미 셰프들이 막 레시피도 공개하고 여기 들어있는 카탈로그에도 막 망고빙수부터 막 이렇게 간단한 레시피들이 막 있더라고. 이참에 다음에는 아예 땅땅 올려서 이걸로 이제 옛날에 에어프라이 시처럼 막 좀 떠오르잖아, 영감이. 막 이거 어떻게 만들면 진짜 맛있어.
네, 단점이 있어요.
단점 뭐야?
이게 너무 쉽게 빨리 만들 수 있잖아요. 살찔 것 같아.
아, 이렇게 먹을 상황이 아니잖아 우리가 지금.
솔직히 엄청 고칼로리잖아. 아니죠. 더 팁을 드리자면 꼭 이 통이 아니어도 돼요.
되지, 그치?
그냥 밥그릇 해도 돼.
그럼, 그럼.
왜냐면 들어가거든. 네.
아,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이거 된다, 이거.
간편하게 누가 된다, 된다.
된다.
야, 이거 대박이다.
됩니다. 이럴 수도 있어. 지금 화면 보는 사람들은 되게 허접하잖아, 뭔가.
그러니까 나도 지금 나 답답할 따름이야. <laughs> 돈 받았냐, 광고냐.
근데 솔직히 이거 처음 이거 먹었을 때 저 눈 커진 게 화면에 나올까요?
어씨.
나 진짜 놀랐거든요.
말 안 하면 모르고 재료도 말 안 하면 몰라.
다음 시간에 제가 설빙의 인절미 빙수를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설빙 한번 비교해볼까?
제가.
오케이, 오케이. 맛을 재현한다.
오케이.
토핑도.
아, 똑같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음엔 이런 거 말고 좀 그럴싸한 그릇에 해갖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멋있게. 오케이. 반응 좋으면 2탄, 3탄 계속 갑니다.
기대해 주세요.
이 이름 뭐라고요?
도시샤 눈꽃빙수기.